안녕하십니까, 핑크캣입니다. 이번 주 강의는 영웅문 글로벌로 만들어 볼 수 있는 Tip and Tips 두 번째 시간입니다. 두 번째 강의에서는 지그재그 차트를 선택하여 보았습니다. 자, 그럼 일단 지그재그 차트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캔들을 클릭, 더블 클릭하고요. 여기서 봉 차트, 현재 봉 차트로 되어 있죠. 밑으로 내려오면 지그재그 차트가 있습니다. 지그재그 차트에 음, 클릭해 주시고요. 지그재그 선은 검정색 이 포인트 선으로 칠해주고 전환 비율은 이, 영 점 이로 해보겠습니다. 확인. 자, 이렇게 하면 지그재그 선이 나타납니다. 이 지그재그 선은 각각의, 각각의 고점과 저점을 연결해 주는데요. 조금 전에 영 점 이 포인트라는, 영 점 이 포인트라는 지그재그 비율을 결정했었죠. 영 점 이. 이번에 영 점 오로 한번 바꿔볼까요? 영 점 오로 바꾸고 확인을 해보면 이와 같이 지그재그 폭이 커집니다. 자, 그럼 영 점 이와 영 점 오일 때 왜 지그재그의 진폭이 달라지는지 그 원리만 간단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ip and Tips 시간에는 아주 정교한 분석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실전에 도움되는 간단 명료한 Tip and Tips로 진행합니다. 자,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주가가 올라갑니다. 주가가 올라가고 있을 때 한 방향으로 상승한다고 했을 때요. 주가는 이런 식으로 등락을 합니다. 이렇게 등락하면서 올라가죠. 이게 한 번에 쭉 올라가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상방으로 올라가죠. 이때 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이 폭을 영 점 이로 잡을지 영 점 오로 잡을지에 대해서 요것이 달라지는 겁니다. 즉 영 점 이로 하면 요 정도의 폭을 갖게 되겠죠. 요 정도의 폭을 가질 건데 영 점 오로 하면 그대로 이만큼 내려옵니다. 따라서 이러한 폭 정도는 무시하고 그냥 이건 하방이다, 이렇게 결정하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우리는 매우 중요한 Tip and Tips 기회를 갖게 됩니다. 차트를 한번 구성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두 지우고요. 좌측 위에 전과 추 이 버튼 기능을 사용할 줄 아시겠죠? 추를 눌러 놓으면 종목을 한번 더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여기 아래쪽에 나스닥이 하나 더 올라왔네요. 일단 종가 단수는 필요 없으니까 이동평균선은 지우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것도 지그재그 차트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그재그 차트로 바꿨는데 여기 비율이 안 맞네요. 얘는 영 점 이로 정하겠습니다. 영 점 이로. 그리고 선은 빨간색이고요. 포인트는 이 포인트. 그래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위에는 영 점 오고 밑에는 영 점 이입니다.
진폭이 확실히 다르죠. 자, 이럴 때 밑에 있는 미니 나스닥 백를 클릭해서 종목명 클릭해서 위에다가 빈 공간에 딸까닥 떨어뜨립니다. 떨어뜨리면 어떻게 떨어뜨릴까를 물어보는 Y축 표시 방법이 있죠. 이게 Y축이죠. 이 Y축을 표시를 하는데 위에 있는 기존에 있었던 나스닥 백 요걸 클릭해 주고요. 확인 누르면 두 개가 겹쳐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추도 지워지고요. 자, 그러면 똑같이 나스닥이 들어와 있는데 하나는 오 포인트짜리고 영 점 오고 하나는 영 점 이입니다. 자, 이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여기서 가져갈 수 있는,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Tip and Tips가 뭐죠? 예, 눈치채셨을 겁니다. 영 점 오로 그려진 추세는 상방 추세입니다. 현재 상방 추세죠. 이 상방 추세일 때에는 매수를 하는 것이 정상적입니다. 상방이니까. 이건 뭐, 음, 이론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죠. 예. 자, 그렇다면 영 점 이에 영 점 이 선의 상방만 추적해서 매수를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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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이론이죠. 이론입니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어떻습니까? 이 매도도 물론 수익을 만들어낼 수는 있지만 보다 안정적인 수익은 매수에서 나옵니다. 상방 쪽이니까. 큰 그림이 상방이고 작은 그림에서도 상방으로 또 쫓아가는 것이죠. 요건 역진입이라고 우리가 보통 부릅니다만 이 역진입은 하지 마라 이렇게 하죠. 음. 지금 보시면, 지금 보시면 대충 보시면 그림에서도 대략 나옵니다. 상방, 상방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시작이죠. 상방으로 올라가는 길이를 한번 기사, 계산해 보십시오. 이 길이가 이만큼 긴데 비해서 이건 짧습니다. 여기 이만한 길이에 비해서 이건 비슷하네요. 이만한 길이에 비해서 이거는 짧습니다. 이만한 길이에 비해서 이건 짧고요. 여기는 비슷하고요. 여기도 비슷하고요. 여기는 다시 길어집니다. 큰 추세가 상방일 때는 작은 추세의 상방이 길고 짧은 추세는 짧거나 거의 비슷한 수준을 유지합니다. 즉 당연히 확률적으로 상방 쪽으로 배팅하는 것이 더 좋은 수익을 만들어 준다는 것을 바로 알게 됩니다. 그래서 리스크 있는, 리스크 있는 이 하방 쪽 배팅이 아니라 큰 추세가 상방일 때는 작은 추세 상방을 쫓아간다. 이러한 분석 이론이, 분석 이론이 성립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금방 알겠죠? 예. 그리고 왜 이걸 이론이라 그러면 정확하게 여기서 들어가서 정확하게 여기서 팔기는 실전에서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만 이런 좋은 기회가 포인트가 딱 나타났을 때 들어가 보는 거죠. 들어가서 이 지그재그가 꺾인다. 이 매도하는 지점, 음, 이 지점은 찾기 좀 쉽겠네요. 예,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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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런데 여기서 어, 지그재그 차트의 하나의 단점이 있습니다. 이 단점을 이해하셔야 이 지그재그 차트를 잘 사용하게 됩니다. 지금 우측에 보면 여기서 지그재그 선이 끊어져 있고 그 이후에 몇 개의 캔들이 더 나오고 있습니다. 즉 영 점 이가 됐던 영 점 오가 되었던 간에 그 범위를 벗어나는 그 범위를 벗어나는 값이 나와야만 다음, 다음에 이 지그재그 선이 표현되거나 연장됩니다. 지금 이 상승하는 걸 기준으로 설명하자 보면 이 상승하고 있을 때 현재 고점이 더 높아지지 않으면 멈춥니다. 반대로 이 요게 내려가게 되면 얘도 꺾어서 그려야 되기, 이 올라가는 것을 꺾어서 내려서 그려줘야 되기 때문에 얘가 얼마나 꺾일지 영 점 이 또는 영 점 오가 꺾일 때까지 얘는 여기서부터 표시를 하지 못하게 됩니다. 반대로 또 상승할 때는 상승하는 만큼은 쫓아갑니다. 상승하는 만큼은 쫓아가고, 요러한 단점이 있는데요. 이 단점은, 어, 극복하기 힘든 단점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렇게 여기 저점을 한번 기준해 볼게요. 저점을 위에서 아래로 쭉 내려오다가 영 점 이가 되었던 영 점 오가 되었던 영 점 오가 되었던 가상, 가상선입니다. 영 점 이가 여기 가상이라고 그러고 영 점 오를 여기를 가상이라고 했을 때요. 영 점 이는 여기쯤 돼서야 나타날 것이고 영 점 오는 여기쯤 돼서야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기 또는 여기까지 이 저점 확인하기가 힘들다는 것이 단점이죠. 자, 지금 강의 중에 주가가 조금씩 움직이는데요. 주가가 여기 앞전에 여기 있을 때는 멈춰 있더니 지금 그 종가가 상승을 하니까 얘가 끝까지 올라왔죠. 즉 이 말은 여기 영 점 이짜리, 영 점 오짜리는 계속 올라왔으니까 영 점 이짜리가 여기서 반전하는 저점을 찍고 올라가는 이 시점에서부터 지금 이 시점까지 얘가 꺾이지 않는 이 시점까지는 꾸준히 들고 가도 되는 것이죠. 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수익 구간이 됩니다. 지금 이 끝부분에 현재 종가에서 발생하고 있는 현상을 도식화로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음, 요거 참 중요한 내용인데요. 주가가 아래서부터 위로 해서 영, 여기 영이요. 음, 영을 고점이라고 볼게요. 고점까지 올라온 상태에서 영 점 이까지 이렇게 빠지는 그림이 있죠. 그렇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폭 있죠. 이 폭은 지그재그 선이 그려지지 않죠. 안 그려집니다. 요것이 요것을 밑으로 살짝 밑으로 나갈 때부터 이 선을 그리기 시작하죠. 음, 따라서 얘가 여기 영 점 이 선을 해치지 않고 다시 들어 올리게 된다 그러면 이 선은 여기 그려져 있던 이 선은 이, 이 점을 쫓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나오는데요.
음, 색깔을 바꿔서요. 그렇다면 이 값, 이 값은 뭐죠? 음, 이 값은 조정값이 됩니다. 영 점 이라고, 어, 지그재그 선으로 표, 어, 값을 지정해 준 이 영 점 이의 값, 요만큼 내려오는 것은 조정값이 됩니다. 그리고 영 점 이를 넘어서 아래로 더 내려가는 값은 하락값입니다. 즉 무엇이냐? 상승하고 하락하는 시점이 되는 것이죠, 여기가. 음, 그래서 이 밑으로 내려가면 반전이 돼서 하락으로 표현하는 것이고, 여기는 하락값, 여기는 조정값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상방으로 들고 갈 때에는 이 조정값을 해치지 않는 이상 나는 홀딩 하겠다라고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 상황을 바꿔 얘기한다 그러면 고점 부근에 와서 주가가 흔들릴 때 영 점 이까지는 제가 본인이 인내할 수 있는 조정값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여기 영 점 이가 즉 우리가 보통 수익을 어, 마감하는 지점이 됩니다. 일반적인 수익을 마감하는 지점. 네, 여기가 수익을 마감하는 지점이 되죠. 음, 그리고 영 점 이를 해치지 않는다 그러면 추가 수익을 얻을 수도 있죠. 이것이 얼뜻 보기에는 당연한 것처럼 느껴지는데 이 실전에 있어서는 심리가 작용하고 있어서 이렇게 홀딩하고 가는 것이 두, 부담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언제 꺾일지 모른다, 이런 부담감이죠. 언제 꺾일지 모른다는 부담감인데 이 부담감을 떨치기에도 이 지그재그 차트는 매우 유용한 참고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지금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고 있는데 이걸 더 홀딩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참, 음, 고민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내가 영 점 이만큼의 값은 도로 내주겠다 라고 한다 그러면 이게, 이것이 여기가 영 점 이라고 여기 이 선이 영 점 이라고 했을 때요. 이 지그재그 선이 여기를 통과해서 새롭게 하락선이 그려지기 전까지는 홀딩하고 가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홀딩하면 여기 영 점 이 선에서부터 먹기, 어, 수익을 잡기 시작한다 그랬죠? 네, 수익을 잡기 시작하면 지금도 계속적으로 수익을 기대하는 상황이 되고 현재 진행형이 됩니다. 수익을 기대하는 현재 진행형. 여기서부터 계속 올라가는 것이죠. 올라가다가 이 영 점 이 선은 계속 쫓아 올라가니까 엠아이티처럼 쫓아 올라가니까 여기서 언젠가는 영 점 이 선이 이렇게 해치는 선이 나타날 겁니다. 요 해칠 때까지 계속 들고 가는 것입니다. 요거, 어, 진입하고 나서, 어, 큰 물결을 타지 못한다고 그랬을 때 이 지그재그선 상당히 유용합니다. 요거 팁으로 충분히 활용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그재그 선의 구성을 한번 맞춰봤는데요. 이것은 영문 W에서도 충분히 가능한 작업입니다. 그러면 왜 영문 글로벌에서 이 지그재그를 소개하고 있느냐? 다 또 하나의 추가적인 기능 때문에 지그재그 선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추가로 나스닥 차트를 하나 더 불러보겠습니다. 더 불러서, 더 불러서 요 차트를 영문 글로벌에만 있는 하이켄 아시 차트로 변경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켄 아시라는 것은 어, 평균 값을 이용한 캔들입니다. 음, 캔들이 이 일보식 캔들 봉 차트하고는 조금 값이 다릅니다. 어, 종가는 같지만 칠구구오, 칠구구오 같죠? 음, 칠구구사 점 오 종가는 같지만 이 캔들이 그려지는 동안에 요 고가, 저가 이것들이 다 평균 값으로 계산돼서 만들어지는 차트입니다. 하이켄 아시 요것을 상승할 때는 양봉, 하락할 때는 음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확인 눌러 놓으면 좀 확대해 볼까요? 이렇게 상승, 평균값이 상승하고 있을 때는 빨간 캔들로, 하락하고 있을 때는 파란 캔들로, 빨강, 파랑, 빨강, 파랑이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이렇게 아주 급하게 변동할 때는 모르겠지만 이것이 조금 더 장기화된 추세가 나온다 그러면 이 추세를 끝까지 쫓아갑니다. 결국은 평균값이기 때문에 평균값이 역전되지 않는 이상 계속 음봉이 나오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요 하이켄 아시만의 장점인 것을 또 한번 이용하기 위해서 이 하이켄 아시를 사용하여 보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앞에 썼던 지그재그 차트의 색상을 모두 지워줍니다. 몸통 색깔도 백색으로 바꿔주고요. 영역 채우기도 하지 말고 확인해서 들어가고요. 두 번째 겹쳤던 차트도 역시 영역 안 채우고 색상도 전부 백색으로 갑니다. 자, 이제 지그재그 선만 남았네요. 이 지그재그 선만 보고도 이제는 얼추 감이 오죠. 네. 이 장기 하락이 발생했을 때는 짧은 하락만 배팅한다. 장기 상승이 발생될 경우는 단기 상승에만 베팅한다. 지금 봐도 대충 그렇죠? 이게 아까, 음, 아까 설명하다가 빠진 부분인데요. 이렇게 올라가는 게 길고 내려가는 게 짧아야 올라가죠. 이건 당연한 겁니다. 이 당연한 것을 일원화시킨다는 것 자체도 약간은 넌센스 같습니다. 이 하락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락이 길어야, 하락이 상승보다 하락이 길어야 이 전, 전체적으로 내려가죠. 음, 내려가고 올라가는 원리입니다. 이거 아주 기본적인 것이죠. 어, 이걸 이론이라고 말하기에도 조금 음, <laughs> 좀 그렇죠. 예. 아, 그건 그렇다 치고요. 요것만 요 지그재그 선만 봐도 지금 대충 어디, 어느 쪽으로 가고 있는지, 어느 쪽으로 배팅해야 되고 있는지 감이 만들어지죠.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이 하이켄 아시 단기적으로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는 이 하이켄 아시 차트를 위에 지그재그 위에 겹치는 것입니다. 겹칠 때에는 종목명을 드래그해서 위쪽에서 떨어뜨리고 Y축 표시 방법으로 공유를 시킵니다. 둘 중에 아무거나 해도 되겠죠? 확인 해놓으면, 자, 이제 이렇게 놓고 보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지그재그 큰 상승에 장기 상승이 올라갑니다. 아, 이거 장기 상승에 단기 상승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단기 상승이 올라가는 중에도 다시 하이켄이 등락을 합니다. 어떻습니까? 이게 삼중으로, 삼중으로 방어막을 치면서 추세를 쫓아갈 수 있는 차트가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주식 격언 중에 숲을 보면서 나무를 쳐라 라는 말이 있죠. 이 큰 줄, 큰 줄기와 이 큰 줄기죠. 이게 아주 제일 큰 줄기입니다. 이 큰 줄기와 그 밑에 깔려 있는 걸 보면서 이것을 흔들리는 것을 보고 매매를 해야 되는데, 그 와중에도 주의해야 될 지점들이 정확하게 여기, 여기, 여기 나옵니다. 여기도 나오죠. 이렇게 나오고 있을 때 이 추세가, 단기 추세가 꺾인다. 그러면 이게 꺾인다. 그럼 여기가 정리하는 지점이 되겠죠. 여기서도 꺾일 수 있는 가능성들을 보여주고 있죠. 음, 꺾일 수 있는 가능성들을 보여주는데, 에, 여기 단기 추세라도 살아있으면, 이거라도 살아있으면 쫓아가는 거죠. 장기 추세는 당연히 여기 어디선가 계속 나가고 있을 거고요. 이 단기 추세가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지 않는 이상, 여기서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지 않는 이상 이 장기 추세는 계속 올라갑니다. 예. 이거 역시 어떤 아까 영 점 오라 그랬죠? 영 점 오 이하로 빠지기 전에는 이렇게 해서 영 점 오 이하로 빠지기, 어? 예. 영 점 오 이하로 빠지기 전에는, 음, 요건 꺾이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올라갈 때 쭉 따라 올라가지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지금 주의점이 왔죠? 음, 여기, 여기 보면 되겠네요. 여기 주의점이 왔습니다. 하이켄아시로 보는 주의점이죠. 예, 여기 주의점이 딱 보입니다. 이게 여기까지, 여기 여기까지 내려왔는데도 이 단기, 이 단기선이 아직 안 만들어진 거 보니까, 아직 안 만들어진 거 보니까 여기는 아직까지도 영 점 이라는 제한 값을, 영 점 이가 비율이죠. 전환 비율, 그 제한 값을 넘지 못하는 가격입니다. 따라서 계속 들고 가게 되죠. 음. 그래서 요거 양봉, 여기서부터 이 음봉이 계속 나와서 어느 정도까지 오버한다, 오버해서 음봉이 계속 내려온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영 점 이가 되기 전에도 자를 수도 있습니다. 요건 좀 짧게 매매하시는 분 얘기고요. 예, 이렇게 삼중으로 하나, 둘, 그리고 셋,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주의해야 될 점이 하나 남아 있는데요. 여기서 저는 설명을 하기 위해서 눈에 잘 띄도록 영 점 이와 영 점 오라는 전환 비율을 사용했는데요. 이 전환 비율은 본인의 매매에 맞도록 잘 수정해 주어야 합니다. 가령 음, 이게 전환 비율이 영 점 오짜리네요. 영 점 오짜리 그냥 놔두고요. 여기 영 점 이짜리를 영 점 일이 가장 작은 전환 비율인데요. 영 점 일로 고쳐놓으면 여기서 짧은 데서 볼게요. 이 하이캔과 거의 동행할, 동행해서 진동을 합니다. 거의 동행하죠 지금. 음. 이렇게 동행할 정도로 진동을 해놓으면 이거는 지그재그 선에 휘달, 휘둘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큰 거야 상관없겠지만 이런 데서 내려갔다 올라왔다 내려갔다 올라왔다 하면서, 예, 그래서 지그재그 선을 너무 작게 이렇게 진동하도록 만들어 놓지 않는 것이 또 하나의 중요한 팁입니다. 여기서 영 점 일보다는 영 점 이, 영 점 삼, 영 점 이오 정도 해볼까요? 음, 괜찮죠? 이 정도 선이면. 이 정도 선이면 좀 참아가면서 여기, 여기 고점 어디선가, 고점 어디선가 하락하는 데서 들어왔다, 여기 어디 들어왔다 하더라도, 여기 어디, 여기 어디서 들어왔다 하더라도 손절 범위를 얘가 넘어가지 않고 있다는 걸, 손절 범위를 넘어가지 않고 있다는 걸 얘가 알려줍니다. 이 지그재그 선들이. 음, 얘도 알려주네요. 평균값도 아직 손절 범위를 안 넘어가고 다시 내려오고 있다는 걸 알려주고 있죠. 음, 그래서 적정하게 기간값을 잡고 본인이 매매에 맞도록, 본인의 매매에 맞도록 이걸 잡아가야 됩니다. 지그재그에 대한 주의점 마지막입니다. 여기 지그재그 선은 이렇게 변곡이 된 이 지점을 고정해 놓고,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주가를 따라서 이렇게 흔들리면서 올라가거나 여기 끝에 가서 반전해서 내려옵니다. 여기 반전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반전해서 이렇게 내려오면 여긴 또 고정이고 그 다음 선들은 선은 또 종가를 따라서 이렇게 흔들흔들흔들 하면서 내려갑니다. 따라서 이렇게 흔들흔들 하면서 이게 흔들흔들 하면서 종가를 따라가고 있을 때에 여기에 흔들림에 속지 않을 정도로 충분한 경험이 필요합니다. 이 선도 사실은 이게 여기까지 왔었겠죠. 여기까지 왔었을 겁니다. 요, 여기 어디까지 왔다가 여기서 고점을 표시하지 않고 있다가 여기서 계속 하락하고 있으니까 고점을 표시하고 있지 않다가 여기 얘가 고점을 여기 돌파하는 이 시점, 음, 이 시점에 이 선이 여기 있던 선이 일, 이 이렇게 옮겨왔을 겁니다. 그리고 다시 고점을 또 쫓아서 지금 최고점까지 이렇게 그려진 것이죠. 그래서 이 흔들림, 음, 이 지그재그 선의 흔들림에 휘둘리지 않, 않을 정도로 이 지그재그 선에 대한, 어, 관점을 분명하게 갖고 있어야 합니다. 아, 연습이 좀 필요하다는 얘기죠. 예. 실전에서 바로 쓰기에는 이 흔들림 때문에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마지막으로 팁으로 드립니다.
자, 이상으로 영웅문 Global Tip and Tips 제이 편 지그재그 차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간단한 팁이지만 이러한 팁들이 모여서 실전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어 드릴 수 있습니다. 지그재그 차트에 대해서 조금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도 클릭해 주시고요. 어, 계속 강의는 진행되니까 알람도 설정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강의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